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세라발레 아울렛에 왔고 여기는 밀라노에 있고 거의 약 270개의 브랜드가 있는 그런 곳이고 여기가 또 유럽 최대 규모의 그런 아울렛이라고 하고 되게 유명한 곳이니까 많이 기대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빅토리아 시크릿 무슨 소용이겠어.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이렇게 나왔습니다.
우리 뭐 하는데? 뭐 보는?
쇼핑! 여기 있고 길 안내. 파리에서 그 르봉마르쉐를 갔었을 때 사실 구찌를 가고 싶었는데 그때 구찌를 못 갔어요.
저기 지나갔어.
저기? 저희는 지금 한 12시 30분쯤에 도착을 해가지고 온 것 같은데 벌써부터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야, 왜 우리
근데 구찌가 제일 인기가 많은 것 같거든요. 그 르봉마르쉐에서도 그렇고 되게 할인율이 높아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 지금 여기 앞에까지 와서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헐, 귀엽다. 완전 귀여워. 제가 아까 이거 가격을 봤는데 500유로라고 써져 있더라고요. 한국 돈으로 한 70만 원 정도? 버버린 버버린 가방이 헐. 미오미오 백. 지금 너무 귀여운데? 330유로. 이런 거 너무 귀여운데요? 지갑인 것 같고요. 230유로. 진짜 귀엽죠? 예원이의 사랑을 찾았대요. 빅토리아 시크릿에 이렇게 많은 대기줄이 있습니다.
아, 이런 스타일은 좀 별로, 이런 스타일.
예원 씨는 이렇게 구매를 합니다. 구찌 매장 웨이팅 한 번 더 서고 있어요. 막판에. 자꾸 안경이 너무 아른아른 거려가지고 이 자식 한 번 나를 더 오게 만들다니. 이거 사셨대요.
저는 발렌시아가랑 구찌 콜라보한 제품이고 190.
한
짐이 너무 많을 것 가방을 안 사고는 못 빼기가 맞아, 맞아.
가격이 합리적이야. 23유로.
오, 합리적인 19유로 가격.
맨투맨을 샀습니다.
헉, 오, 이거 크롭이네요.
맞아요. 근데 팔이 엄청 길어.
귀엽다. 거의, 오, 여기가 이렇게 시보리가 이렇게 짱짱하게 있습니다.
맞아요. 여기가 뭔가 예쁩니다. 여기가. 떨어졌어요.
오, 이거 50% 세일해가지고 34.9.
맞아, 맞아. 우리 엄마 선물인데 이것도 50%예요.
오, 완전 합리적인 가격.
합리적인 가격.
합리적인 가격.
팬티를 샀는데
오, 이건 뭔가요? 이건 누구 선물인가요?
제 남자친구 선물인데요.
헉, 대박. 남자친구님, 어쨌든 감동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밀라노에서 세라발레 아울렛 영상을 잘 보셨나요? 밀라노에 와보면 꼭 와볼 만한 곳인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